안녕하세요, 안맹입니다. 오늘은 노비타, 노비타 비데 고장, 어, 사용할, 고장 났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화면은 비데, 비데로 바꿀 건데, 어, 저희 화장실이 청소를 아직 안 해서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완전 수리하는 게 아니라, 어, 급하게 사용하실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화면 바꾸겠습니다. 네, 저희 집 비데인데요. 모델명은 비디케이티 삼이공 비엘입니다. 저희 비데 버튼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 조금 다, 모델명마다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저희 비데 고장 증상은 이런 버튼은 다 눌려요. 다 눌리는데 문제는 여기 앉으면은 센서가 이렇게 작동이 되면서 비데를, 비데나 세정이나 정지 버튼을 누르면 원래 돼야 되는데 안 나와요. 노즐이 나오면서. 어, 이 네 개의 버튼만 먹통이 되는 현상이, 지금 제가 이거 누르고 있거든요. 이쪽 뒤쪽에 원래 센서가 있어서 이 센서 때문에 이제 이 버튼이 작동을 하는데, 이 여기에 있는 센서를 없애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센서 기능을 없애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센서 기능 없애주는 기능이 뭐냐면 세정 버튼이랑 비데 버튼을 오 초 동안 동시에 눌러줍니다. 그럼 자동, 자동 여기 버튼이 깜빡깜빡 거리는 거 보이시죠? 방금 이게 깜빡깜빡 거렸습니다. 그럼 이제 센서 기능을 해제한 겁니다. 그럼 제가 팬티를 벗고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제가 팬티를 벗고 앉았습니다. 비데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예, 비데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센서 기능을 정지시켜 준 겁니다. 급하게 쓰실 때는 이 방법으로 쓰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